영어 잘하는 사람은 쉬운 영어를 하죠. 해커스톡! 쉬운 영어가 자동 발사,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윤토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자동발사 영어 케빈과
로, 로, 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오늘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지난 방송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지난 방송에서 Day nine 같이 얘기했는데 여기서 우리 너는 어떠어떠하지 않았어. 음, 과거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네, 문장 혹시 저희가 어떻게 만든다고 했었죠?
네, 사람 다음에 want. 아, you weren't.
그렇, 그렇죠. You 다음에 weren't 써서 you weren't, 그쵸.
음.
You weren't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너는 공평하지 않았어. 이거 어떻게 했죠?
네, you weren't fair.
그렇죠. You weren't fair.
You weren't fair.
You weren't fair.
You weren't fair.
어, 너는 현명하지 않았어. 이거는요?
음, you weren't wise.
그렇죠. You weren't wise.
You weren't wise.
You weren't wise.
You weren't wise.
어, 너는 친절하지 않았어.
어, 친절하지만
넌 싸가지가 없었어. You weren't.
케빈 얘긴가?
네.
You weren't kind.
<laughs> You weren't kind.
You weren't kind.
You weren't kind.
You weren't kind.
네.
그러면은 너는 미안해하지 않았어. 이거는요?
네, you weren't sorry.
그쵸. You weren't sorry.
You weren't sorry.
You weren't sorry.
You weren't sorry.
어, 이제 문장이 좀 자동 발사되는 느낌이, 느낌 같은 느낌이 좀 오시나요?
음.
네.
음.
음, 좋, 좋네요.
네.
<laughs> 그럼 오늘 주제 바로 Day ten 넘어갈게요.
네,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칠십구 페이지 펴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해톡극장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해톡 극장.
Cheer up, baby. Cheer up, baby. 비록 지금 우치지만 가수가 되기 위해서 나는 노력하고 있어. I'm trying.
아, 걸그룹 되길 원하시는 거구나.
네. 음.
네.
걸그룹이에요?
거리 아닌가요? <laughs>
네, 그 Cheer Up Baby 불러주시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laughs> 그 오늘 주제는 바로 나는 뭐뭐 하고 있어입니다. 나는 뭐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쵸.
지금 뭐뭐 하고 있다는 거지?
내가 지금 뭔가 하고 있는 걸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을 배울 건데, 어, 방금 윤두기 씨가 나는 노력하고 있어 이런 말을 하면서 I'm trying을 사용했어요.
음.
그 오늘 학습은 그 우리 기초영어 일 탄에서 했던 저희 I의 상태를 말할 때 사용했던 am 기억나시죠?
음. 음.
I 다음 am 썼잖아요. 그래서 이 am의 행동을 또 붙여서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대신 행동을 막 붙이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행동 다음에 꼭 ing를 붙여서 넣어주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방금도 I am trying도 I 다음에 am을 썼고 노력하다, 시도하다라는 try 다음에 ing를 붙여서 trying을 넣은 거죠.
음.
음, 그러니까 I am 어쩌고저쩌고 ing 이 형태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럼 자동 발사 위해서 오늘 사용할 표현 같이 몇 번 말해볼게요. I'm ing,
I'm ing.
I'm ing, I'm ing.
I'm ing. I'm ing.
네, 그러니까 I'm going 뭐 이런 거죠.
음.
네,
음.
음, I'm going.
음. 나는 뭐뭐 하고 있어. 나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야. 이런 거죠.
그쵸. 네,
음. 어, 윤석규 씨, 오늘 대표 문장이 나는 노력하고 있어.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 이거잖아요.
네.
Try.
그쵸.
어, 그러면 어떻게 문장을 만들까요?
I'm trying.
그쵸? 그쵸. I'm 다음에 try 뒤에 ing 붙여서 I'm trying 하시면은 되겠죠. 어, 몇 번 해볼까요?
그렇죠.
I'm trying.
I'm trying.
I'm trying. 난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
I'm trying.
I'm trying.
I'm trying.
네.
네, 그럼 오늘은 이 I'm 다음에 ing를 사용하는 그런 표현 사용해서 말해보고 싶은 그런 표현 혹시 있나요? 나는 뭐뭐 하고 있어 이런 거.
네, 말해보고 싶은 표현이 있어요.
뭐죠?
으흠.
저는 살이 빠지고 있어요.
네.
진실이신가요?
어, 네, 팩트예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팩트.
<laughs>
팩트를 알려드릴게요.
네.
어, 우선 나는 뭐뭐 하고 있어. 이거는 I'm 다음에 ing 넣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럼 살이 빠지다라는 행동만 뒤에 붙여가지고 ing 붙이면 되겠죠.
그죠?
음, 살 빠지다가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우리 옛날에 잃어버리다 사용해서 했던 표현인데,
네, 진짜 많이 배웠는데 lose weight.
그렇죠. lose weight.
그쵸. 음, lose가 잃어버리다 이런 건데 lose weight 하면은 살을 잃어버린 거니까.
그쵸.
<laughs> 내가 뭐 고의로 잃어버리는 거지. 어쨌든 빼는 거는.
<laughs> 네.
아무튼 살을 빼다는 lose weight라고 했어요. 그럼 ing만 뒤에 붙여서 losing weight 하시면 돼요.
그렇죠.
음, losing weight 이렇게 하면은 잃고 있는 중이다.
음.
몸무게를 잃고 있는 중이다가 됩니다. 그래서 I'm이랑 다 합쳐서 다시 말씀드려보면은 I'm losing weight가 되겠죠. 나는 살이 빠지고 있는 중이야. 몇 번 따라해볼까요? I'm losing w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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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교재에 있는 문장들로 바로 연습을 할게요. 어, 우선 나는 뭐뭐 하고 있어. 이거 네 문장 볼 건데요. 첫 번째, 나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나는 일하고 있어. 그러니까 귀찮게 하지 마. <laughs> 나는 너를 따라가고 있어.
음.
하지만 이건 스토킹이 아니야. <laughs> 나는 책을 읽고 있어.
네.
무슨 책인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네 개 해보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 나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다. 이거 음식점 가면은 waiting 한다고 하잖아요.
음.
아, 맞네.
아, 맞아요.
어, 어, 딱 그거, 딱 그 waiting이에요.
어.
그러네요.
그래서 I'm waiting 하면 나는 기다리고 있어가 됩니다. 해볼게요. I'm waiting.
I'm waiting.
I'm waiting.
I'm waiting.
I'm waiting.
I'm waiting.
네. 그 다음에 나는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는 중이야. 일하다 너무 많이 했죠? Work.
네.
음, 바로 I'm 다음에 work 뒤에 ing 붙여서 I'm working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I'm working.
I'm working.
난 일하고 있어. I'm working.
I'm working.
I'm working.
I'm working.
자, 나는 너를 따라가고 있어. 너를 따라가다. Follow you. 너. 그래서 너를 따라가다 follow you가 되죠. 근데 I'm 다음에 follow you를 붙이는데 뭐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말하는 거니까 ing를 붙여가지고 I'm following you 하시면은 나는 너를 따라가고 있는 중이야가 됩니다.
음.
해볼게요. I'm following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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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나는 책을 읽고 있어. 난 책을 읽고 있는 중이야인데 윤토끼 씨가 직접 만들어 보시죠.
<laughs>
<laughs> 음?
I'm reading a book.
그렇죠.
그렇죠. 책을 하나 읽고, 책을 한 번에 여러 권 읽을 수 없으니까 하나 읽고 있어, 읽고 있는 중이야 가 되겠죠.
음.
해볼게요. I'm reading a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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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똑같은 문장을 사람만 바꿔서 이제 말을 해봤었는데 오늘은 사람은 바꾸지 말고 반대로 나는 하고 있어 말고 나는 뭐뭐 하고 있지 않아로 바꿔서 같이 말을 좀 해볼게요. 음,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무언가 부정하고 막 뭐뭐가 아니야 이렇게 말할 때 꼭 넣는 단어가 뭐죠?
Not.
그쵸. not을 꼭 붙이잖아요, 우리가.
음.
저번에도 우리가 were 다음에 not 붙여서 weren't가 됐던 것처럼.
음.
음.
자, 그래서 오늘도 not을 넣을 건데요. 이 not을 어디에 넣냐면은 I'm 다음에 넣으면 돼요.
음.
그래서 I'm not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또 ing를 붙여서 행동을 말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방금 했던 문장들에다가 not만 붙여서 같이 좀 해볼게요.
음.
나는 기다리고 있지 않아. 요거는 I'm not wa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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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나는 일하고 있지 않아. 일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네.
<laughs> I'm not working.
<laughs> I'm not working. I'm not working.
I'm not working.
I'm not working.
I'm not working.
세 번째로는 나는 너를 따라가고 있지 않아. 요거는 I'm not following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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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내 갈 길 가는 거야. 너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그래.
뭐 이런 느낌.
절대 스토킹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그런 거.
이런 느낌.
자, 그럼 마지막으로는 나는 책을 읽고 있지 않아. 요걸 해볼게요. I'm not reading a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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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따라오셨습니다.
I'm not reading a book 하니까 옛날에 학교에서 책 볼 때 교과서 안에다가
음.
만화책 넣고?
만화책 넣고 봤던 그런
어,
어, 저는 안 그랬는데?
생각이.
저도 안 그랬는데.
저도 안 그랬어요.
전 잤어요. 그런 것도 귀찮아서.
<laughs> 대놓고.
<laughs> 어, 잤어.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 Day 십 나는 뭐뭐 하고 있어 같이 배워봤잖아요.
네.
오늘 했던 문장들 계속 저희 따라 하셔가지고 입에서 자동 발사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저희가 올려놓은 그 원어민 음성이 들어간 chant도 같이 들으시면서 echoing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방송에서 Day 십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ay 십일 뭐 배워요?
비밀이에요.
아, 그렇구나. 네, 좀만, 좀만 참으세요.
알고 싶어요.
<laughs>
<laughs> 하루만 참으면 돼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